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오늘은 40대, 50대, 60대 분들이 영성과 사후세계에 대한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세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음공부, 의식 성장에 대한 이러한 공부를 하지 않으면 노후가 정말 외롭고 고독하고 비참해진다 라는 말씀을 먼저 전제해드리고 차차 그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가 내렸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흐립니다. 저는 이런 이제 날씨를 보게 되면 옛날 생각이 납니다. 제가 30대 중반 때 대구에서 살았는데요. 그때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때를 생각을 하지를 않아야 되는데, 이야기를 하다 보니 이제 그때 생각이 나네요. 그 당시 저는 정말 치열하게 살았습니다. 다람쥐가 쳇바퀴를 막 치열하게 돌리듯이 그렇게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삶이 아주 그대로였습니다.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책은 100권 이상을 썼지만 매일 원고를 써야 되고 책을 써야지만 그로 인해 발생되는 계약금과 인세 수입, 간간히 들어오는 강연, 특강, 이런 강연료를 받아서 또 삶을 또 지탱하고 연명하고 그런 날들이 이어졌는데요. 하루는 제가 술을 엄청 마시고 새벽 5시까지 술을 마시고 자살을 하려고 제가 그때 굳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 당시 이제 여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6시만 돼도 화나죠. 집에 들어가니까 어머니가 왜 이제까지 이제 뭐 늦게 들어오느냐, 술을 마시고 늦게 들어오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때 눈에 보이는 것도 없고 너무 그냥 죽어버려야지, 너무 힘드니까 고달프고 해서 언제 이 삶이 끝날지도 모르겠고 삶은 나아지지 않고, 그래서 너무 힘드니까 이제 우리 어머니한테 엄마 미안한데 죄송한데 도저히 못 살겠다, 너무 힘들어서 못 살겠다, 그래서 죽어버려야겠다. 그래서 차를 챙겨서 그냥 집을 나섰습니다. 그때 무작정 이제 부산으로 달렸어요. 비가 엄청 내리는 날이었습니다. 억수같이 퍼붓고 그런 날이었는데, 그때 제가 이제 대구에서 부산으로 향했습니다. 무작정 막 시속 엄청 밟았습니다. 150km, 180km. 왜? 죽고 싶었으니까. 그때 제 계획은 이제 부산에 가서 허름한 여인숙을 제가 빌려서 들어가서 그 번개탄을 피우고 죽어버리겠다 생각을 했는데, 분명히 부산으로 출발하기 전에 지갑을 챙겼는데 부산 톨게이트 딱 도착해서 이제 돈을 내려고 하니, 요금을 내려고 하니 지갑이 안 보이는 거예요. 순간 당황스럽더라고요. 막 찾아보고 없더라고요. 이 사람 분명히 챙겼는데 비는 내리고 있고, 그 이제 여자분이 저쪽 오른쪽에 있는 관리사무소에 가서 그 인적사항 그리고 차량 번호, 주민등록증 이렇게 운전면허증을 제출해서 하면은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렇게 가서 제가 써주고 이렇게 했는데 비 맞고 또 이렇게 차에 타고 하다 보니 기분이 굉장히 더 안 좋더라고요. 죽으러 왔는데 여인숙 여관 잡을 방도 없고 번개탄 피울 돈도 없으니 죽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차를 유턴해서 다시 돌려서 대구로 제가 이제 운전을 했습니다. 운전을 하다 보니까 기분이 마음의 전환이 일어나더라고요. 한 번 더 열심히 한 번 더 살아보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또 마음이 이제 훨씬 더 가벼워지고 정말 치열하게 한 번 더 살아보자, 더 잘 될 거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에게 전화해서 어머니 굉장히 반갑게 받더라고요. 큰일 뭐 낼 줄 알았는데 엄마 나 지금 대구 가고 있는데 가서 돼지국밥 맛있는 거 한 그릇 같이 먹자 뭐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 이런 날씨가 되면 꼭 이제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오늘 이제 여러분들에게 영성과 사후세계 카르마 의식 수준을 높이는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젊은 시절에 우리는 열심히 이제 살죠. 나름대로 이제 자기가 성취하고 싶은 것들이 있어요. 꿈도 있고 목표도 있고 또 나 개인적인 그런 성취해야 할 것도 있고 또 가족을 위해서 부모님을 위해서 또 그러한 또 계획들이 있고 목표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살아도 삶이라는 것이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40대 정도 되면 어느 정도 현실을 알아가기 시작합니다. 아, 정말 내 뜻대로 되는 게 없구나. 정말 상상하면 꿈이 이루어진다? 웃기고 있네. 그 누가 만들었나? 구라야, 구라. 그리고 이제 50대가 되면 나는 그동안 무엇하며 살았나? 가족을 위해 정말 간도 쓸개도 다 빼주고 그렇게 내가 희생했는데 남아있는 게 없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외롭고 고독해요. 슬픕니다. 공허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이제 감정들이 계속 밀려옵니다. 이러려고 내가 정말 결혼해서 아이들을 낳고 이 배우자랑 이렇게 살았나 싶기도 하고 내가 바보처럼 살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러다가 이제 60대가 되면 정말 50대에 가졌던 이러한 허망함, 공허함, 외로움이 거의 3배 정도 밀려옵니다. 이때는 나이가 많기 때문에 더 큰 꿈을 가진다든가 젊을 때 하지 못했던 그 일을 해보기 위해 뭔가를 도전한다든가 그런 또 자신감이 용기가 안 생깁니다. 나이도 많고 돈도 거의 없고 배우자 눈치를 봐야 되고 또 이놈의 배우자도 잘 사는 것도 아니고 나랑 똑같은 인간을 만나서 살았기 때문에 비슷한 수준의 인간이고 자꾸만 이제 잔소리하고 자식들 눈치 봐야 되고 눈치 볼 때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해놓은 것은 없고 번듯하게 해놓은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게 인정도 못 받아 무시당해. 외적인 그런 저항이 밀려오고 안에서 내적인 또 저항이 또 거세지고 안과 밖에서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때 사람들이 이제 어떤 양상을 띠는가 하면 우울감을 느끼게 되고 우울증을 앓기 시작합니다. 혼자 있고 싶어지고 사람들과 어울리는 게 재미가 없고 자꾸 슬퍼지고, 나는 세상에 태어나지 말았어야 하는 존재인가? 나는 왜 태어났을까? 죽어버리고 싶다. 계속 이런 이제 우울증을 앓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밝은 것보다는 빛보다는 이제 어두운 것 좋아하죠. 그늘진 곳, 깜깜한 곳, 혼자 있으려고 그러고, 공황 증세를 겪는 분들도 있고, 뭐 조현병 있죠. 젊은 친구들 중에 조현병 앓는 친구들이 이러한 이제 순서대로 갑니다. 우울감, 우울증, 혼자 외롭고 공황 장애를 다가 또 조현병, 이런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의식 성장과 영성, 이 4, 5세기에 눈을 뜨게 되면 나 자신에 대한 근원을 알게 돼요. 나는 왜 이 땅에 태어났는가에 대한 것을 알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사라지거나 훨씬 덜하다라는 것입니다. 말씀 중에 제가 이제 특별한 책 한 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너무나 귀한 내용들이 담겨 있는 책이고요. 좀 더 나은 삶을 살기 바란다면 꼭 읽어야 할 책이라고 제가 이 김도사가 강력하게 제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책입니다. 이 책은 광고입니다. 광고인데 광고라고 라는 말을 하고 싶지 않을 정도로 너무 귀한 책이에요. TM은 결과로 말한다 라는 이 책인데, 영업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 책을 읽으셔야 됩니다. 영업은 이제 자기가 하루만큼 벌어가는 그런 일이지 않나요? 그래서 똑똑하게 지혜롭게 영업을 하면 정말 남들이 잠을 안 자고 하는 그 시간에 정말 놀 거 다 놀고 만날 거 다 만나고 편하게 즐겁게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이 또 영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직업입니다. TM은 결과를 말한다. 이 저자 김수경 작가 같은 경우에는, 이 코치 같은 경우에는 16년 동안 이 텔레마케터 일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 분야에서 탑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최고의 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어떤 분야든지 인성과 마인드, 이게 정말 중요하죠. 이 둘을 다 갖추었더라고요. 제가 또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입니다. 굉장히 사람이 교양이 있고 또 마인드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사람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 영상에 이제 누가 첫 이제 광고주가 되어줄 것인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이제 김수경 작가가, 김수경 코치가 저의 유튜브 채널에 이제 광고주가 되어 주셨어요. 저는 광고주를 떠나서 이 책은 정말 영업을 하시는 일, 좀 더 나은 삶을 바꾸고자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읽어야 된다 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우리가 한 분야에 10년을 일하기도 힘듭니다. 근데 이 저자 같은 경우에는 16년 동안 텔레마케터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정말 힘든 일이 많았다고 해요. 저도 상담, 코칭, 교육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힘든 일이 많아요. 그런데 이제 그 과정에서 멘탈 관리, 마인드 관리 이러한 부분들도 본인이 이제 알게 되었고 깨닫게 되었다고 하죠. 이 저자가 하는 말이 그래요. 스스로 멘탈, 마인드 관리만 잘 된다면 계약은 따놓은 당상이다. 돈 버는 일은 쉽다라는 거예요. 이 책은 이제 영업을 하는데, 텔레마케팅 일을 하는데 왜 계약이 안 되는지, 성과가 나지 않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얼마나 이 영업하는 일이, 텔레마케팅 일이 매력적인지에 대해서 잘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쉽고 빠르게 성과를 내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자기의 경험을 그대로 녹여뒀어요. 지식과 경험과 노하우, 깨달음, 교훈 다 집어넣었어요. 그동안 제가 허공의 놀라운 비밀도 유명하게 제가 만들었습니다. 전설의 절판도서라는 말도 제가 갖다 붙였는데, 허공의 놀라운 비밀도 제가 이 가치를 알고 제가 이 책을 또 유명하게 만들었고, 또 백만장자 메신저라는 책이 있어. 이 책도 옛날에는 메신저가 되라라는 제목의 책이 있는데 안 팔려서 절판되었던 책을 제가 또 우리 한책협에서 제자들에게 읽히고 리뷰하고 영상 소개하고 했더니만 유명해졌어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메신저가 되라 이 책이 백만장자 메신저라는 책으로 또 나왔죠. 그리고 초인들이 삶과 가르침을 찾아서라는 책도 안 팔려서 절판이 되었는데, 제가 유튜브 채널과 제가 운영하고 있는 한 책협 내부 카페에서 계속 이제 제가 이 책을 소개하고 읽고 있다 포스팅 올리고 저희 제자들에게 교재로 사용을 해버리니까 입소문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이 초인 생활 1, 2권으로 출판이 되었습니다. TM은 결과로 말한다. 이 책은 저 김도사가 제 이름을 걸고 아주 귀한 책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광고라는 것을 떠나서 무조건 읽어야 된다라는 것. 이 책에 대해서는 제가 앞으로 거듭거듭 제가 리뷰 영상을 한번 찍어 볼 겁니다. 16년차 강산이 한번 변했고 곧 또 이제 변할 겁니다. 이제 새해가 되었으니까 17년차네요. 이 책 여러분들 꼭 읽어보시면 새로운 변화, 그리고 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한 그런 멘탈 강화, 그리고 마인드 관리, 일 잘하는 방법과 영업하면서 계약을 빠르게 딸 수 있는 그 방법이 그대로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책을 제가 적극 추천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너무 귀한 책이고 내용이 너무 알차고 좋아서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의식과 영성, 사후세계에 대한 이제 공부를 하게 되면 나 자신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제대로 알기 때문에 어떤 시련이 오더라도, 역경이 오더라도, 외로워도 그렇게 마음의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영적인 세계에서 왔습니다. 영적인 세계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물질계, 이 지상계로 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 오기 전에는 사후세계에서 이번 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떤 일을 하면서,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무엇을 공부하고 어떤 체험을 하면서 어떤 깨달음을 얻어서 영혼의 성장과 영적인 진보를 이룰 것인가, 그리고 내 개인적인 어떠한 것을 성취를 할 것이고, 그리고 전 인류를 위한 어떤 또 선한 일을 할 것인가, 이러한 것을 다 세우고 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것을 모르면 오로지 우리가 이제 성공하고 부자 되고 돈 버는 것에만 이제 국한되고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자신이 벌고자 했던 돈을 못 번다면 나는 실패자고 불행한 사람으로 그렇게 또 인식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인생이 우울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40대, 50대, 60대들은 필히 의식과 영성, 사후세계 공부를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한책입에서는 계속 반복적으로 제가 영성과 사후세계, 의식 수준을 높이는 공부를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글을 써야 된다, 책을 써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아무리 그동안 뭐 성경책을 많이 읽고 금강경을 여러분들이 많이 공부하고 이런저런 경전을 읽고 했습니다. 여러분의 이 안에 담겨있는 내면의 머릿속에 잠재의식 속에 담겨있는 것들을 아웃풋, 글로서 책으로 쓰지 않으면 여러분 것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망각하기 때문입니다. 무조건 아웃풋 해라. 아웃풋. 이 아웃풋이 되지 않으면 실질적인 공부가 되지 않는다는 말씀 여러분들 꼭 드리고 싶어요. 제가 하는 말이 있죠. 성공해서 책을 쓰는 것이 아니라 책을 써야 성공한다. 이게 인풋은 그만하고 아웃풋을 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앞서 제가 이제 소개해드렸던 김수경 이제 17년차 텔레마케터 같은 경우에도 책을 펴냈고 이 책이 출간되자마자 바로 2쇄를 발행을 했습니다. 굉장히 잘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로부터 연락이 오고 그렇대요.
영업이 힘들다, 텔레마케팅 열심히 하는데 계약이 안 된다 물어보면 해답을 다 주니까요. 정말 명쾌한 그런 해답을 줘버리니 또 좋은 성과로 이어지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오늘 여러분에게 50대, 60대 분들이 특히 영성과 사후세계에 대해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쉽고 빠르게 재미있고 즐겁게 행복하게 삶을 바꾸고자 한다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한 체겹에 가입을 해보십시오. 이곳에 오시면 25,000명의 사람들이 함께 의식성장과 사후세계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삶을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끝!